안녕하세요. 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그림 같은 전원주택입니다. 숲속의 나만의 공간으로 조성된 예쁜 정원과 텃밭이 있으며 주택 바로 앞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힐링 전원주택입니다. 연안 삼거리에서 1km 안쪽에 위치하여 매우 호젓하고 조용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주택 뒤편으로 부속사가 있으며 우측 후면으로 주택 필지와 약 3m가량 단차가 있는 조경수 화단 필지가 있습니다. 전원주택 잡지 표지 장식과 리빙센스에 2에서 3페이지 취재된 바 있으며 현재까지 영화, 드라마 촬영지로 상당한 문의가 있는 주택입니다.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길을 따라 진입로로 가보겠습니다. 대문에서 주택까지의 거리가 약 60m이며 대문 앞에서부터 40m 구간은 목재 디딤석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진입로 좌측에 있는 텃밭에는 그린빈스, 땅두릅, 아스파라거스, 고추, 옥수수, 대파, 고수, 호박, 오이, 토마토, 가지 등을 경작하고 계십니다. 진입로 우편으로는 조경석과 꽃나무, 조경수 및 소나무 경계가 펼쳐집니다. 유실수로는 블루오트, 대추나무, 모과, 자두, 고야자두, 미니 사과나무 등이 있습니다. 주택 주변은 각종 조경수, 조명시설과 야외수도, 화산재 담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약 75제곱미터 견사와 240제곱미터 규모의 텃밭이 있습니다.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이며 난방은 심야전기를 사용하는 남향주택입니다. 주택 바로 앞에 연못이 조성되어 있으며 애완용 철갑상어 12마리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주택 바로 앞에 위치한 계곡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름철 가족들과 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계곡, 휴식하기도 좋은 평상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반지하, 1층, 1.5층, 2층, 2.5층, 옥탑층, 옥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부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층 거실과 통하는 바로 앞 야외 목재 데크는 지상 2층 높이의 징크 필로티 지붕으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은 거실, 주방, 다용도실, 욕실 1개, 건식 세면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오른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기역자 구조의 넉넉한 조리 공간과 4인용 식탁이 있어도 공간이 넓습니다. 1층 공용 욕실과 건식 세면 공간입니다. 실속 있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느껴지는 넓은 1층 거실입니다. 거실에 설치된 블라인드는 버튼 하나로 2층 높이까지 자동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내벽 insulation 75mm 처리로 벽 두께가 매우 두꺼워 단열이 매우 우수합니다. 내벽에 불연재 드라이월 처리 후 석고 마감하셨다고 하네요. 반지하로 가보겠습니다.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의 황토방과 10명도 수용 가능한 찜질방 시설이 있습니다.
1.5층으로 가보겠습니다. 1.5층은 방 1개 미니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성인이 사용하기에도 넉넉한 크기의 내부입니다. 2층입니다. 거실을 내려다보는 곳에 서재처럼 활용을 하셨네요. 2층은 방 1개, 외부 테라스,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 방은 큰 창이 많아 개방감과 조망이 좋고 야외로 통하는 문이 있어 외부에서 바로 별도로 드나들 수 있어 편리합니다. 연못 옆 외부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바로 2층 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2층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가 있고 공간도 넓어 세탁기, 건조기도 둘 수 있습니다. 전기는 농업용 전기 3kW, 심야전기 30kW 사용 중입니다. 2.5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5층도 방 1개, 미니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고 공간도 넉넉합니다. 테라스에서 보는 숲속 전망이 참 운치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숲속 나만의 공간으로 맑은 계곡과 다양한 유실수로 가득한 정원, 넓은 텃밭까지 양평군 용문면 호젓한 곳에 위치한 명품 전원주택이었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왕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